이렇게 코팅된 장갑으로 할 때 자국도 안 나고 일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사실 자국이 안 나야 되거든요. 제일 중요할 때 마지막에 수확할 때 자국이 나버리면 결국은 1년 동안 고생한 게 헛고생하기 때문에 이렇게 코팅 있는 장갑으로 수확할 때 쓰면은 자국도 안 나고 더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사군입니다. 예, 지난주 일요일하고 월요일날 잎작업을 해갖고 사과를 했는데, 지금 오늘은 일요일인데 지금 올라와 보니까 보시다시피 거의 뭐 이제 상품이 될 정도로 빨개졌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수확하려고 그러는데, 보통 반사필름을 깐다 그러는데 제 가르쳐 주신 분도 그러고 그런데 사실은 이 풀이 하나도 없으면 지열 효과 때문에 더 좋다 그러더라고요. 작년에도 반사필름을 제가 조금 깔아봤는데 이게 온도가 높으니까 밑에 1단하고 2단이 한 30, 40% 정도가 일소 피해가 있어 갖고 반사필름이 굉장히 좋긴 한데 안 좋, 저 부작용이 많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반사필름 까는 목적이 결국은 요 밑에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빨개지지 않는데 요게 빨개지라고 하는 건데요. 근데 제가 보니까 밑에가 이렇게 이 정도만 빨개져도 청과상 냈을 때 그렇게 차이가 뭐 1, 2천 원 밖에 안 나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반사필름을 거의 안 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반사필름을 안 깔고 이렇게 잎작업만 일주일 하면 이렇게 빨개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잎작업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빨개진다든지 이제 병든 거 위주로 딸 거고요. 저기 보시다시피 저 기계가 있는데 저는 이 사다리로 안 하고 지금 저 사다리에 올라가 갖고 저 위에는 저걸로 이제 수확하려고 합니다. 끊어봐. 저 위에 가서 지금. 그리고 이제 장갑도 요게 잘못하면 사과가 자국이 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코팅된 장갑으로 해야지만 이제 수확할 때 자국이 안 나더라고요. 제가 다른 장갑도 해봤는데 얇은 장갑으로 하면 일하긴 편한데 나중에 보니까는 요게 자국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이제 요 사다리 아까 얘기한 그 사다리 올라왔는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보통은 요걸로 이렇게 해서 사과를 딸 때 이렇게 따갖고 하나씩 하나씩 따갖고 요 박스에다 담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안 하고 요 박스에다가 바로 이렇게 따버립니다. 이렇게 따갖고 담으면 되기 때문에 일손이 적거든요. 그리고 사과를 딸 때 그냥 이렇게 보통은 뭐 요거를 보니까 쪽가위로 따는 사람인데 그럴 필요 없이 요거를 이렇게 해갖고 위로 올리면 되거든요. 요 끝부분이 있을 때가 제가 뉴스에서도 봤는데 끝부분이 있는 게 이제 장수에서만 그렇게 하거든요. 요 끝부분이 있으면 한 달 정도 더 신선하게 갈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쪽가위로 하면은 이게 하다 보면 이런 데가 찝혀 갖고 상품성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쪽가위로 할 필요 없고요. 다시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있으면은 항상 요 가지를 손으로 잡아야 돼요. 안 잡으면 이게 이렇게 올리다가 이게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잡고서 위로 살짝만 이렇게 올리면 알아서 쉽게 이렇게 되거든요. 굳이 쪽가위로 할 필요 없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잡고서 이러면은 금방 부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갖고 지금 이렇게 여기가 있게 하는 게 지금 전국에서 장수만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거기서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더 신선하고 그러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더 잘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고, 지금 여기서 하면은 사다리를 저렇게 옮기고 그랬는데 굳이 이건 옮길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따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도 보지만 거의 다 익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위험하지도 않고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따버리면 되거든요. 예, 이렇게 따버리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따는 방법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걸 잘못 따면 이제 나중에 결과지 때문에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해서 요 가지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위로 이렇게 살짝 올리기만 하면 이렇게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있어야지만 한 달 정도 더 신선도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제 막바지 이제 사과 수확철이 됐는데 이제 오늘 잠깐 하루 비가 온다 해서 익은 거 빨리 딸려 그러거든요. 여러분들도 이제 잘 마무리해 갖고 좋은 사과를 수확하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